견스튜디오.
<laughs> 탈출했니? 아니. <laughs> 아니, 우리 갖다 버렸어 그냥.
너무한 거 아니야? 왜 갑자기 노래를 부르?
뭐야?
엥? 춤춰.
<laughs>
<laughs> 쟤 이제 안 무섭나 봐. 안 무섭나 봐.
어떻게 춤춰 이거?
1번 1번.
손전등 4개.
둔 타타 둔 둔 타타 둔 둔 타타 둔 타 둔 둔 타타 둔 타.
야, 만남동 바보들 빨리 가자.
한번 열어볼까?
여기 아까 다 왔던 데인데.
빨간 모아는 어딨어?
어?
뭐야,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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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뭐야, 뭐야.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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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일로 와, 일로 와. 다 넣어버리자.
이거 천장에도 붙어있는 벌레.
저 뭐야 뭐야? 얼굴에 보고 저 뭐야 저 뭐야? 저기 무슨
이거 천장에도 붙어있는 벌레.
저 뭐야 뭐야? 얼굴에 보고 저 뭐야 저 뭐야? 저기 무슨
우리 로이, 로이 챙겨. 우리 대녀. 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 가자 가자.
로이야, 여기 좀 있어. <laughs> 지금 시간이 1시니까 한 번만 더 갈까?
좋아.
응, 거의 헷갈리니까 문 닫고.
밑에 이거 뭐야? 밑에 이거 뭐야?
빠져, 빠져, 빠져.
뭐야?
슬라임.
얘 올라오는데?
뭐야.
올라.
자, 새로운 친구야. 슬라임 친구.
우와, 이거 뭐야?
올라오는 중이야.
어떡해?
일로와, 일로와.
언니한테 간다.
나한테 오고 있어.
언니 점프해서 떨어져.
오케이. 잠깐만. 으아!
왜 그래?
아니, 야, 저거 왜 이렇게 광범위야?
아, 미치겠다.
아니, 닫자마자.
어그로 끌다가 죽어버린 거야?
그럼 우리 좀 어려운 데 가보자.
그래.
뭐지? 여길 가볼까?
짠짠짠짠짠.
쥐돌이 별로 안 무섭지?
아니 무서운데?
여기 안 보여? 근데 이거 어떻게 봐야 돼? 밖에가 안 보여.
안 보여? 밖에가 안 보인다고?
응.
뭐야, 뭐야. 아무것도 안 보여.
응.
이거는 손전등 비춰도 안 보이는데?
그러네.
뭐야 이거 아무것도 안 보여. 이거 보여?
안 보여.
잠깐, 너무 극악인데?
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.
우리 집에 가는 것도 어려워.
그니까.
어떡해?
우선 돌아가 볼까, 우리?
그럴까? 돌아갈까?
백 백 바로 뒤로 돌아서 가자.
근데 돌아가기도 모르겠어. 이거 어디야?
나 여기 있어, 나 여기 있어.
오케이.
애들은?
모르겠어.
우리 앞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니야?
여기가 어디야, 루이야?
모르겠어.
루이야, 우리 삽됐어.
스캔한 거 있는데 모르겠어.
루이야.
함선 앞에.
어디, 어디?
쭉. 어잉? 어잉?
야!
어잉?
야!
<laughs> 잠깐만. 아니, 이 사람이구나. 미치겠네.
뭐야, 길 잃었다. 뭐야?
어?
뭐야, 계속 말해줘.
그니까.
뭐야?
<laughs> 계속 말해 달래.
조진 것 같은데 뭐야?
진짜 조졌네.
ESC 눌러서 밝기를 최대로 올리는 거야.
모든 종류의.
밝기?
밝게 올려도 안 보이던데.
더 안 보인다?
<laughs>
그러네. 그럼 어둡게 하는 거야.
아예 안 보인다? 빨리 가자, 가자.
그럼 이제 조진 거야.
그냥 빨리 떠나라고 지시할까?
응, 응.
잠깐만.
쥐돌이.
뭐?
<laughs>
뭐야?
늪, 늪, 늪.
익사.
아니 이런 씨. 아, 나 정문 발견했는데 아.
오늘은 과연?
야, 함선이 한 시간 뒤에 떠났는데 뭐야. 너 어쩌니?
어, 찾았다!
여기는 들어가나?
안녕하세요.
아, 들어오네. 아, 레전드네, 진짜.
<clears throat> 근데 집에 가야 되는데?
<laughs>
아이고, 떠난다.
아이고.
허당당당.
와, 보인다.
아, 드디어 보인다.
이제 좀 살 것 같아.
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. 엉덩이 보인다.
얘들아, 기합을.
야, 이거 뭐야?
아이고, 잠깐.
루이야, 살았어, 살았어.
<laughs> 뭔 소리야.
Later.
온다, 온다.
진짜 레전드다, 근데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시프트 점프. 됐다. 우리는 같이 다닐까?
그럴까?
길을 잃어서 안 되겠어.
여기는 아닌 것 같아.
받아주자.
응, 헷갈리니까.
헷갈리네.
여기를 점프하는 수밖에?
여기가 입구였어.
잠깐만, 여기 안 돼, 여기 안 돼. 여기 머신 있어.
날 너.
여기는 지뢰 있어.
아, 그거.
여기도 머신 있다, 여기도.
이거 빡센데?
조졌네?
문 열자마자 머신 거냐?
문 열자마자 머신 건이야. 근데 왼쪽에도 머신 건이라 우리가 좀.
근데 어차피 여기 있는 거는 터미널 아니면 못 들어가는 문이야.
이거 근데 터렛만 통과하면 여기 가는 거 괜찮을 것 같거든? 네.
어! 언니, 곰뱅, 곰뱅, 곰뱅. 곰뱅이였어, 오른쪽에.
아, 그러네. 여기 몹도 있다, 오른쪽에.
어디?
이거 어쩔 수 없다. 다 같이 뛰는 수밖에 없겠는데?
열어볼까?
가볼까?
가는 거야!
오케이.
바로, 바로 달려?
어?
오케이.
가자!
Holy, look at all this damage!
왔어, 왔어. 근데 문제는 없어.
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얘들아, 빨리 나가. 가면은 내가 마지막에 문 닫을게.
야, 모요 죽었다. 오케이. 문 닫아. 나 개피 됐다. 가자. 이 맞은편은 어떻게 해?
맞은편은
앞으로 쭉 달려야 되지 않나?
갈까? 하나, 둘, 가자!
갈까? 둘, 셋.
로이야? 아, 저 벌레 뭐야? 아, 네.
아.
아니, 벌레 뭔데? 너무 억까. 저 벌레 왜 있어, 저거.
쥐돌이.
쥐돌이. <laughs> 쥐돌아.
쥐돌이 트루먼쇼 시작. 얘 근데 낮인데 왜 기어다녀?
혼자 묵묵히 가는 중.
몰라. 이거 밖에 나오면 무조건 기다라고?
미치겠네. 지금 다 왔는데도 기어다니는 거야.
우리 얻은 거 시체 하나.
우와.
제발 CCTV 좀 확인해달라고 해줘.
아, 미치겠네.
그냥 간다. CCTV 확인이고 나발이고. <laughs> 아, 이 의리 없는 자식 이거.
꼭 입은 거 아니야?
얘들아 미안, 나 그냥 갈게.
<laughs>
미안 얘들아. 어 뭐야 다 죽었네.
그냥 간다가 너무 웃기네.
아, 개웃기네, 진짜.
아니, 쥐돌아.
어.
판단력 좋았다. 어, 진짜?
헐.
가면 쓰면 재밌는 쇼 나온다고?
어? 응?
응?
야, 그거 무섭다. 그거 가지고 다니자.
어, 잠깐만, 뭐야?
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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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? 뭐야? 야, 얘들아! 얘들아!
왜 저래, 왜 저래, 왜 저래, 왜 저래, 왜 저래, 왜 저래, 왜 저래.
얘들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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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!
칸막이가 들렸다.
어, 뭐야, 뭐야. 야, 잠깐, 뭐야.
사탄마귀 들렸다.
얘 이상해.
사탄마귀 들렸다.
어 뭐야 씨. 어 뭐야 씨. 뭐야 씨 뭐야 뭐야 씨.
어디 갔어?
뭐야. 어머! 잠깐, 뭐야. 잠깐만, 도망쳐.
뭐야, 이거? 오지 말라고!
도망쳐. 도망쳐, 저거 동료 아니야. 동료 아니야, 뛰어, 뛰어. 얘 잡아가. 얘 잡아가. 나 말고 쟤 잡아가. 왜 나한테 오는데.
아이고, 재밌다.
오지 말라고, 나한테!
어, 쫓아온다, 쫓아온다. <laughs>
오지 말라고!
아, 걸음 너무 느려.
개 무서워.
뭐야, 왜 나한테 오는 거야?
너밖에 없으니까.
뭐야? 언니?
안녕하세요.
이겐 쥐돌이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.
아, 미치겠다, 진짜. 아, 너무 힘들어. 너무 웃어서. 재밌었으면 됐지, 그치?
인정.
<laughs>
아, 웃겼다.
엔딩 좋았다.
엔딩 좋았다.
엔딩 좋았다.
역시 우린 파멸이 답이야, 그치?
결말 좋았다.
와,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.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